쉬지 않고 일을 해야 돼요. 최소 5시간 이상은 일을 해야 이 정도 현실적인 금액, 8시간 하죠. 보통 8시간 하기 때문에 다 빼면은 남는 게 없습니다. 한 달에 500 벌기도 힘들어요, 사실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오늘은 2025 PCX의 유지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PCX는 사실상 지금 배달대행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스쿠터 중에 하나죠. 그래서 프리미엄 스쿠터라고 하기도 하고 MX가 가파르게 따라잡고 있지만 PCX 명성을 이기질 못합니다. 진짜 한 집 걸러서 PCX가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를, 스쿠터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아, 저게 어떤 스쿠터인지는 조금만 찾아보면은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죠. 출퇴근보다는 배달용으로 좀 더 유명하긴 하지만 출퇴근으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탑박스를 달게 되면 무조건 배달 이미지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비운의 스쿠터입니다. 모든 스쿠터들이 다 탑박스를 달면 배달이긴 하죠. 혼다의 베스트셀러, 혼다를 먹여 살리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토바이를 아예 모르시더라도 PCX를 구매하신다라고 하면 고장 없이, 부품 수급 문제 없이 바이크 입문을 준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컬러는 pearl white, matte black, pearl black, pearl gray, 되게 무난한 색상 위주로 이렇게 출시가 됐죠. 연발광이 좀 추가가 돼서 좀 더 눈매가 이렇게 또렷해졌죠. 앞이랑 뒤가 이전 연식에 비해서 개선이 좀 됐습니다. 5단계 조절 열선 그립이 이제 순정으로 나오죠. 쇼바가 참 문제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이 가스쇼로 나오기 때문에 또 돈을 들여서 YSS 쇼바라든지 싸제 쇼바를 굳이 교체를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순정이 되게 이제 잘 나왔죠. 연비가 55km 정도 나오는, ABS는 앞쪽에만 있죠. 그 이전에 이제 파이프 형식의 노출 파이프 형식에서 이렇게 커버가 씌워졌기 때문에 이제 뭐 봉지걸이나 액세서리를 달려면 미러에서 크로스바를 연결해가지고 따로 액세서리를 달아야겠죠. 그래서 가격은 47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PCX를 구매를 해야 되는데 유지비가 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유지비가 어느 정도 들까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. AI 챗GPT로 간단하게 좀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AI 챗GPT의 현실과는 다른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저도 정정을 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다 PCX의 유지비는 연료비, 보험료, 세금, 소모품, 오일, 타이어 등 정비비 등을 포함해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 공인비는 빠졌어요. 정비비가 이제 공인비인데, 공인비는 이제 어느 센터를 가더라도 공인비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 경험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연료비는 이제 PCX 기준으로 지금 공인 연비가 55예요. 55인데 PCX가 진짜 MX보다 연비가 살짝 좋습니다.
네, 연비도 되게 좋고 주유소를 덜 가게 되는, 그래서 좀 뭔가 내가 좀 돈을 아끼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하죠. 2025년 기준 전국 평균으로 약 1,700원으로 가정을 했을 때 월 주행거리 500km 가정시 500km 나누기 실사용 기준 45리터, 요거보다 살짝 낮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우리가 안 땡길 수가 없습니다. 네, PCX 사면 또 땡기게 됩니다. 땡기게 되고 가다서다를 또 반복하기 때문에 45에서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. 500km 나누기 45리터 곱하기 1,700원 하게 되면 18,900원이 나옵니다. 요거는 이제 출퇴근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이따가 이제 배달대행 기준으로 좀 보실 텐데 대략적으로 500km를 달리게 되면 요 정도의 비용이 나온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험료는 이제 만 30세 이상 자차 없음 책임보험 기준으로 연간 약 7만원에서 15만원 정도 되는데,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10만원 언더로 좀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정해진 금액이 아니에요. 자동차세는 이제 또 세금을 냅니다. 연간으로 이제 세금을 내는데 연간 18,000원 정도의 세금을 내니까 월 약 1,500원이 들어가죠. 만원에서 2만원 정도 오일이 들어가는데, 그냥 뭐 마고일 넣어주세요 라고 하면은 뭐 5,000원짜리 오일도 있겠죠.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100% 오일 같은 경우에는 25,000원에서 30,000원 정도 지출이 됩니다. 요 부분이 좀 틀린데, 근데 이제 그 정도 등급은 아니고 요 오일을 울트라 모틱스 요것도 이제 100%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은 센터에서 요거를 또 쓰고 있어요. 한 통에 이제 1리터인데 거의 대부분 엔진오일 뭐 800ml 정도 넣으면은 200ml가 좀 남아요. 근데 이제 보통 이게 200ml를 내가 이제 구매를 했으니까 그거를 뭐 챙겨 오시는 분들도 있고, 센터에서 이 정도 남았으니까 요거를 또 모아서 또 챙겨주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솔직히 대부분의 센터는 암묵적으로 요 오일을 그냥 센터에서 가져갑니다. 그래서 달라고 얘기 안 하면 그냥 200ml를 그냥 주는 거예요. 타이어 교체 앞뒤 2년에 1회를 가정한다면 연 10만원 정도, 월 8,000원 정도 나오는데 요것도 무시하지 못하죠. 기름값 18,900원, 보험료 6,000원에서 12,500원, 자동차세 1,500원, 오일 소모품 만원에서 2만원인데 25,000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정적으로. 기타 정비 5,000원에서 만원, 그리고 합계는 62,900원 정도 예상이 든다. 500km 가정했을 때. 그리고 PCX는 이제 고급유를 넣을 필요가 없죠. 그래서 배달 기준으로 한번 또 정리를 해볼게요. 내가 만약에 배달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연비가 이제 하락을 하게 됩니다. 35에서 40 정도 이렇게 또 AI가 잡아주죠. 그래서 월 주행거리 2500km 기준 휘발유 1700원 계산해보면 2500 나누기 37, 연비 37 곱하기 1700원 하면 약 11만 4천원 정도의 유지비가 나온다. 그리고 엔진오일은 1500마다 교체를 하는데 2500 주행 시 월 1.5회 교환이에요. 그래서 교환 1회 비용 15,000원 기준으로 월 약 22,500원. 배달용은 빠르게 마모됨.
4000에서 6000마다 교체. 요거는 좀 틀렸죠. 더 타셔도 돼요. 네, 더 타셔도 됩니다. 앞 타이어는 특히 더 타셔도 돼요. 뒷타이어가 먼저 교체가 빠르고 앞 타이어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10,000km까지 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양쪽 교체하면 거의 20만원 내외로 보시면 되고, 뒤 뭐 혼다 정품 하면은 좀 비쌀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싸제도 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거의 뭐 앞뒤에서 5만원 안 짜게 교체가 가능하지 않을까. 보험료는 책임보험 기준 연 7만원에서 15만원, 배달보험은 이제 그 특약 별도 보험이 있죠. 그래서 월 5만원에서 10만원이 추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세 연 18,000원, 기타 정비 소모품, 기타 소모품 한 2만원 잡고, 여기에 대부분 보통은 튜닝비가 많이 들어가요. 총 유지비, 연료비 11만 5천원, 엔진오일 22,500원, 타이어 33,000원에서 66,000원, 브레이크 패드 25,000원에서 4만원, 배달보험 포함 시 26만 3,000원에서 37만 7,500원, 약 40만원 정도 한 달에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면 탈수록 돈을 들이는 바드림 착한 구독, 이제는 타는 만큼 돌려받자. 매달 들어오는 적립금으로 렌탈 비용을 아껴보세요. 바드림 앱에서는 원하는 바이크를 고르고 구독료를 확인한 뒤 서명만 하면 끝! 지금 앱스토어에서 바드림을 다운받으세요. 이틀에 거의 10,000원 넣는 것 같아요. 10,000원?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하루에 10,000원씩 써도 30이에요. 30. 열심히 하시는 분들 하루에 10,000원 넣으면 30만원, 30만원 언더로 잡으십시다. 언더. 쉬는 날도 있으니까 20만원 잡아요. 20만원. 제가 생각했을 때 약 20만원. 엔진오일은 22,500원인데 한 번 거의, 근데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요. 예, 일주일에 그냥 루틴으로 키로수 상관없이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하신 분들 있습니다. 최대로 잡는 거예요. 최대로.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를 한다고 했을 때 드는 비용입니다. 보통 이 미쉐린 시티그립이 뒷타이어도 교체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뒷타이어도 교체해야 되니까 보통 앞뒤 주기가 달라요. 앞뒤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타이어는 25,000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6개월 기준으로 앞뒤 교체 비용이 보통 2만원, 2만원에서 4만원이니까 싸제 정품은 좀 비싸겠죠? 4만원 나누기 6, 6,600원이에요. 6,600원. 시간제 보험이 분당 22.5원이기 때문에 하루 5시간 이상 배달 시 8,000원 고정이잖아요. 그럼 30일 기준 약 24만원이에요. 24만원. 그래서 5시간 이상 했을 때는 24만원 정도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1,500원, 자동차 1,500원은 고정이고, 기타 정비 만원에서 2만원, 펑크 수리, 펑크가 많이 나니까 펑크 수리, 전기 수리, 뭐 거치대가 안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. 솔직히 2만원은 너무 짜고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내가 봤을 때는 한 3만원 잡아야 돼. 3만원. 왜냐면 이 전기계통 만지는 것도 보통 공인비가 10,000원씩 하거든요. 아니 그 튜닝에 돈을 많이 쓰기 때문에. 이렇게 보면은 한 달에 구동계가 빠졌어요. 구동계.
그죠? 구동계가 2만에서 3만 중간에서 받기 때문에 얘는 1년에 한 번? 1년에 한 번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12개월로 계산했을 때 월에 2만원씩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략적으로 한 달을 일한다고 했을 때 62만 1,600원이 나가게 됩니다. 네, 요렇게 나오네요. 네, 이 타산을 때려보면 밥 먹어야 되잖아. 밥 안 드시는 분들도 커피도 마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30만원 또 더 해야지. 그러면 92만원이 92만원. 400만원에서 500만원 번다고 했을 때 여기서 100만원 까면 됩니다. 네, 300, 나 월 300이야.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. 식비를 제외했을 때는 62만원인데 여기서 이제 밥 먹는 거 생각하면은 식비 30만원 더 해야 됩니다. 그러면 92만 1,600원 이렇게 나오네요. 월 400에서 500 벌어도 요 금액을 빼면은 월 300에서 350 될 거란 말이죠. 내가 진짜 쉬지 않고 일을 해야 돼요. 최소 5시간 이상은 일해야 이 정도 현실적인 금액, 8시간 하죠 보통. 8시간 하기 때문에 다 빼면은 남는 게 없습니다. 한 달에 500 벌기도 힘들어요 사실 지금은. 네, 한 달에 500 벌기도 힘듭니다. 배달하실 분들은 잘 알아보시고 이렇게 유지비가 이 정도 나온다라는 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